그럼 저희 이어서 같이 diálogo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Tengo mucha hambre. ¿Quieres comer? Ahí hay un restaurante bueno. Sirven paella buenísima. Ah, muy bien. Vamos entonces. Quiero probar paella. Yo te invito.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벌써 알고 있는 표현이죠. Tengo hambre. 저 배고파요. 되게 배고파요 하면 mucho로 강조해주죠. Hambre 여성명사니까 Tengo mucha hambre. Tengo mucha hambre. 어, 나 되게 배고프다. ¿Quieres comer? Querer 동사 뒤에 동사 원형 뭐뭐 하고 싶다. 뭐, 먹, 먹고 싶어? 식사하고 싶어? 어, ahí 저기에 hay 있다죠. 이제 뭐가 있어요? 자, 음식점이 있는데 뭐해나 좋은 음식점, 괜찮은 음식점이 저기 하나 있어. Sirven paella buenísima. 자, servir 동사죠. Servir 동사 음, 서비스 하는 거예요. 자, 얘가 i로 바뀌었고요. 자, 어떤 특정 주어가 없을 때 우리 불특정 다수라고 하죠. 뭐 음식점에 가면 이제 거기에 있는 종업원들이 사람들이 어, 서비스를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주어가 중요하지 않을 때 삼 인칭 복수로 표현해준다. 자, 거기는 paella, 빠에야를 서비스 하는데 paella가 어때요? Buenísima. 자, ísimo 붙여서 우리 절대 최상급 표현하는 거 기억나시죠? 아주 끝내주는 빠에야를 서비스를 하거든. 아, 뭐, 아, 좋다. Vamos entonces. 야, 그럼 가자. 자요. Quiero probar paella. 자, probar, 뭐, 입, 입어보다, 먹어보다, 마셔보다, 뭐 타보다, 이제 뭘 해보다 라는 뜻으로 이제 쓰는 게 바로 이제 probar 동사입니다. 나 빠에야를 먹어보고 싶어. 아직 안 먹어봤나 봐요. 빠에야 맛보고 싶구나. Yo te invito. 자, invitar 동사. 이렇게 yo에 대한 동사 변형 보면 원형을 알 수가 없죠. Invitar 초대하다. 내가 너를 초대할게. 어, 갑자기 뭘 초대해요? 그래서 얘를 이제 초대하고 이런 상황에서 초대한다고 해석을 하면 좀 어색하고요. 야, 내가 살게. 내가 낼게. 이런 뜻입니다. 되게 많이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Yo te invito 어, 하고요. 자, 무엇을 내가 살게 하면 뒤에 이제 a라는 전치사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yo te invito, 뭐 a una cena. 내가 저녁 식사 한 끼 대접할게. 뭐 yo te invito a cenar 이렇게 동사 원형을 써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invitar은 이제 초대하다 이런 뜻이지만 꼭 뭐 어디 장소에 무슨 뭐 행사에 초대하다가 아니더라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내가 뭘 이제 낼게, 내가 살게 라는 뜻으로 이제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길 가다가 여러분 저를 딱 만나면 어떻게 돼요? Cecilia, yo te invito a un café. 자, 이렇게 딱 하시면 되겠죠. 자, 꼭 기억하고 있다가 제가 지나가면 세실리아하고 딱 불러서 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서는 이어서 자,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일단 이제 간 겁니다. 음식점에 간 거예요. 가서 이제 물어본 거예요. Hay una mesa libre para dos personas. 자, 이 사람 이제 둘이가 이제 간 거죠. 가서 물어본 거예요. 자리가, 자리 있어요? 두 사람 자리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럼 스페인어로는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어, 일단 자리 있어요. 자리가 있으려면 일단 테이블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테이블이 있어요. 이렇게 mesa를 물어보시면 되고요. 좀 libre는 꼭 없어도 되지만 이제 libre 이제 비어 있는 이런 뜻이죠. 뭐 자유로운 이런 뜻도 되지만 빈 자리, 빈 테이블 있어요 이런 뜻이죠. 두 사람 자리 있어요. 두 사람 어떻게 표현할까? 자, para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Para, 어, para는 이제 뭐뭇을 위한 이런 뜻이 되죠. 두 사람을 위한 자리 있어요. 뭐 굳이 여기서 이제 알 수 있으니 꼭 personas는 없어도 뭐 이게가 충분히 되겠죠. 자, hay una mesa libre para dos, para dos personas. 자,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이제 뭐 전화로 뭐 자리를 예약을 하고 싶다. 어, 저희 오늘 밤에 네 사람 자리 예약하고 싶어요 라고 할 때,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를 들어서 일단 저, 저 예약하고 싶어요. 자, 뭐뭐 하고 싶어요? Quiero. 자, 예약하다라는 동사는요. Reservar. Reservar가 스페인어 예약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잘 기억해 주시고요. Quiero reservar. 자, 자리 예약하고 싶어요. 그죠? 어, 자리 이제 mesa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Quiero reservar una mesa 하면 되고요. 자, 네 사람 자리요. 그러면 이때 이제 para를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Para를 쓰시고 para cuatro personas. 네 사람 자리 예약하고 싶어요. 오늘 밤에. 자, 이럴 때도 para를 쓰시고 쓰시면 됩니다. 자, para하고 시점을 쓰면 그 시점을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Para esta noche. 자, 이렇게 써주시면 음, quiero reservar una mesa para cuatro personas para esta noche. 물론 이제 뭐 요거는 이제 앞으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자, 오늘 밤에 네 사람 자리 예약하고 싶어요. 자, 요거까지 잘 알아두시면 잘 유용하게 쓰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자, 밥 먹는 겁니다, 우리. 자, 그러면 저희 먹어볼까요? 자, 먹으려면 어떻게 해요? 주문을 해야 먹겠죠. 자, 가면 쫙 알아서 나오는 게 아니니까 이제 주문을 해야 되겠죠. 자, 일단 한번 같이 먼저 읽어볼까요? Va a pedir de primero una ensalada mixta, de segundo filete con patatas. Para beber quiero una copa de vino tinto, por favor. ¿Cómo quiere el filete? Bien hecho, por favor. ¿Y qué tienen de postre? Pues hay flan, arroz con leche, helado de fresa y fruta del tiempo. Fruta, por favor. Enseguida. La cuenta, por favor.
La propina está incluida en la cuenta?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문하시겠어요? 어, 주문하시겠어요? 이거죠? Va a pedir. 그래서 pedir 동사가 뭐 요구하다, 요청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이렇게 주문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제 많이 쓰이고요. 자, 또 어떻게도 쓸 수 있냐면요. 어, 뭐, 뭐 드시겠어요? 이렇게 해도 되겠죠, 당연히. ¿Qué va a tomar? 뭐, ¿Qué va a comer? 음, 당연히 이제 이렇게 어, 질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de primero. 자, 그 다음에는 저 코스 메뉴로 쫙 정식을 어, 주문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어, 자, 여러분들 혹시 뭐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 보면요. Restaurante 앞에 뭐 menú del día 뭐 이런 식으로 써 있고 쫙 이렇게 나와 있는 걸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primer plato, primer plato, plato 그럼 이제 접시도 되고 요리도 되죠. 영어의 dish에 해당되는 건데요. 자, 얘는 aperitivo예요. Aperitivo, 에피타이저죠. 자, aperitivo. 음, 또는 이제 뭐라고도 하냐면 뭐 entrante라고도 해요. Entrante, 원래 entrar가 이제 들어가다 이런 뜻이잖아요. 이제 뭔가 이제 제대로 음식을 먹기 전에 들어갈 때 가볍게 이렇게 이제 먹는 거, 그게 이제 primer plato입니다. 자, 첫 번째 요리는요, 두 번째 요리는요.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 전치사 de를 쓰고 이렇게 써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주문할 때 전형적으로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뭐 de의 어떤 특별한 기능으로 빼실 필요까지는 없고, 없을 것 같고 그냥 이제 표현으로 이렇게 보시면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실제로 뭐 여러분이 뭐 그냥 의사소통을 위해서 여행 정도 되려면 뭐 이렇게 완벽하게 하실 필요까지는 사실 없고 그냥 각각의 어 primer plato가 뭔지, 아 얘는 그냥 가볍게 에피타이저구나, 이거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에피타이저로는 ensalada 하면 샐러드죠. Mixta, mix죠, mix. 그러니까 뭐 mix 샐러드 하고요. De segundo, 자 segundo, 자 primero가 있었으니까 이제는 segundo가 있겠죠. 자, segundo plato는요. 얘가 바로 이제 plato principal이 되겠습니다. 메인 요리죠. 그래서 이제 메인 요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거한 거 드시면 되죠. Filete con patatas, filete, filete. 세시가 좋아하는 거, filete, 스테이크입니다. <laughs> 스테이크. 자, con with죠. 자, 뭘 곁들인 스테이크예요? Patatas, 감자죠, 감자. 그래서 이제 어, 스테이크 옆에 이제 감자가 딸려 나온 자, 그거 이제 스테이크를 이제 main dish로 지금 선택을 한 거예요. Para beber, 이제 마실 거로는요. 역시 이제 de beber를 쓰셔도 되고요. Quiero, Una copa de vino tinto. 자, quiero 뒤에 어, 동사 아니고 이제 사물이 오면 이제 무엇을 원하다 이런 뜻이 되죠. 자, vino 와인인데 vino tinto. 자, 지난 시간 배웠죠. 화이트 와인인데 una copa de copa 하면 이제 와인 잔이 이제 copa죠. 이렇게 생긴 와인잔. 그래서 와인 한 잔 주세요. 뭐 병째로 시키려면 una botella de vino. 병째로 시키려면 이제 copa 대신에 이제 botella 병을 넣으시면 되겠고요. 자, 화이트 와인 한 잔 주시고요. Cómo quiere el filete. 자, 고기를 시켰으니까 스테이크. 스테이크 어떻게 해드릴까요? 어, cómo 썼죠. 어떻게 스테이크를 원하십니까? 어, 얼마큼 이제 익혀드릴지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bien hecho, por favor. 어, well done. Bien이 well이니까 어, well done이겠구나. 그래서 hecho라는 단어 자체는 이제 done에 해당되는 이제 hacer 동사 피피형입니다. 그래서 이제 well done이 이제 bien hecho. 중간으로 익히는 거 medium에 해당이 되면 뭐 al punto 이렇게도 하고요. 아니면 뭐 medium이니까 medio hecho, 반만 익힌 거죠. Medio hecho. 음, 자, 이거고요. 어, rare죠, rare. 거의 안 익힌 거. 피뚝뚝. 오, 전, 전 피뚝뚝 no no. 전 안 좋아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그래서 피뚝뚝 rare는 poco hecho. 음, poco가 이제 거의 뭐뭐 않은 이제 이런 뜻이죠. 이제 거의 안 익힌 이런 뜻이야. 그래서 cómo quiere el filete 하면 자, 어떻게 익혀드릴까요? 하면 뭐 bien hecho 또는 뭐 bien 대신 muy hecho 뭐 이렇게도 해요. Muy hecho 또는 al punto 아니면 medio hecho 또는 이제 poco hecho 저렇게 돼요. 뭐 중남미에서는 뭐 tres cuarto 뭐 이런 말도 해요. Tres cuarto 한 사분의 삼 정도 익힌 거예요. 이제 요거하고 이제 중간 정도 되는데 이제 그렇게 익혀서도 이제 많이 먹더라고요. 자, 그렇게 여기까지 일단 정리되셨으면 이제 이어서 갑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어, 제대로 먹을 거니까 후식까지 챙겨 먹어야죠. 자, 이 qué tienen de postre. 이제 후식을 postre, 후식이에요, 후식. 후식을 시켜야 되는데 이제 모르니까 이제 물어볼 수 있겠죠. 자, 후식으로는 qué tiene 뭐가 있어요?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 그래서 뭐 tienen 쓰셔도 되고요. 또는 이제 hay 쓰셔도 되고요. 이제 이렇게 pues 어, 뭐 별 의미 없이 이제 어, 쓰는 말이죠. 어, hay flan, hay하고 쫙 쓰니까 이제 뭐뭐뭐 있어요. 아, 근데 flan, 그냥 flan이라고 하죠. 이제 계란으로 이렇게 하는 뭐 젤리퐁 같은 이런 거. 이제 flan이 있고요. Arroz con leche, arroz는 쌀 밥인데요. Con with leche는 우유죠. 어, 어, 이게 뭐 말씀드리면 꼭 이거 반응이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한국 분들. 우유에 밥 마른 건가? <laughs> 이런, 이러시는 반응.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제 우유에다 물론 쌀을 이렇게 끓여서 이제 한 건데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후식이고요. 어, helado de fresa, helado 아이스크림이죠. 자, 근데 무슨 아이스크림이에요? Fresa, 딸기, 딸기 아이스크림. 이 fruta del tiempo, fruta 과일은 과일인데 del tiempo, tiempo 이제 시간이죠. Fruta del tiempo는 뭘까요?
그죠? 이제 제철 과일입니다. 물론 요즘에는 아무 때나 이제 모든 과일을 먹을 수 있지만 어, 그 철에 나온 그 과일이죠. 제철 과일입니다. 이제 이런 게 있어요. 했더니 fruta por favor, 음, 과일로 주세요. 그랬더니 enseguida 종업원이 네, 곧 즉시란 뜻이에요. Enseguida. 자, enseguida는 이제 뭐 숙어인데 enseguida를 붙여도 되고 띄어도 됩니다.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어, 어디서 붙은 걸 보셨는데 여기서 띄었으면 어, 왜 여기 붙어 있지? 어, 왜 저긴 띄어 있지? 이렇게 뭐 굳이 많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붙여도 쓰고 띄어도 쓰죠. 음, 그래서 바로 갖다 드릴게요. Enseguida. 고요. 이제 다 먹었어요. 다 먹고 계산해야죠. Cuenta por favor. 음, 그래서 cuenta 이제 계산서라는 뜻이에요. Bill이죠. Bill. 물론 이제 cuenta는 뭐 계정 이런 뜻도 있죠. 여러분 뭐 이메일 계정이라든지 어, 다 되고요. 여기서는 계산서, 계산서 주세요. La cuenta por favor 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계산서 좀 갖다 주세요. 그래서 뭐 me, me trae, traer 동사 이제 가지고 오다죠. Me trae la cuenta por favor. 계산서 저 좀 갖다 주실 수 있으세요? Me trae la cuenta por favor. 이렇게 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la cuenta por favor. 아니면 뭐 굳이 문장을 하고 싶으면 me trae la cuenta por favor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여러분께서 이제 궁금하실 수 있어서 이제 팁이란 단어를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써봤습니다. Propina, 이제 팁이죠, 팁. 그래서 la propina está incluida, 이제는 포함이 된이에요. 어, 이 팁이 뭐 계산서에 포함이 되어 있나요? 어, 팁이 포함이 된 건가요? 이제 이런 뜻이죠. 뭐 아니면 서비스에 포함된 건가요? 그러면 en el servicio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뭐 팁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에 이제 이렇게 좀 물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밥 먹으러 가실 수 있겠죠? 여러분 시킬 수 있어요. See?